자, 원입니다. 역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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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선 오늘은 고척동에서 한 콜을 줘서 요것도 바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오늘 왜냐면 월요일이기 때문에 굳이 뭐 오천 원 더 먹고 만 원까지는 더 못 먹으니까 어차피 오만 원은 잘 안 줘요, 오까지. 근데 하여튼 요걸로 가도록 할게요. 왜냐면 네, 바로 준 거니까 바로 준 건 바로 가는 게 맞아요. 자, 우선은 갈게요. 오코 오늘 또 꿀친 사람 좀 많을라나? 자, 이따 보시죠. 꿀친 사람 많아서 콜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. 월요일 신나게 달려보죠. 좌좌좌좌좌 능평리 잘 도착했는데 기사님 요 정도면은 아주 소소하게 계신 것 같고, 주변 상황을 보면 어휴, 그래도 한 바닥이 넘네. 분, 분당하고 성남 쪽에서만 뜨는 거지만 생각보다 월요일 치고 콜이 조금은 있나 보네요. 다 순삭으로 빠지지 않고 바닥에, 어휴, 생각보다 많네 오늘. 월요일 치고 오늘 꼬불이 좀 있나봐요. 내일이 이제 화요일이, 아 수요일이 또 쉬시는 분들은 쉬잖아요. 근로자의 날이어서. 그래서 내일은 아마 콜이 많을 건데 오늘 미리 많다? 뭐 오늘 미리 많을 수도 있죠. 자, 우선 저는 요 박스에서 후딱 하나 잡고 저 밖으로 나가보도록 할게요. 예, 이 시간대는 뭐 그래도 오늘 꼴친 사람들 좀 있으면 좋을 텐데 어찌됐지 예, 이 정도 경쟁이면 뭐. 자, 이따 보시죠. 자, 원입니다. 우선은 능평동에서 영천동 사 호를 줬는데 영천동이 영천동이라고 해도 넘나 범위 있게 찍어줬는데 뭐 그래도 다 그나물이 그나물 아닙니까? 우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나물이 그나물인지라. 베르빌 아파트 요 천을 요렇게, 그렇지, 요렇게 해서 요렇게 갈 수 있지. 자, 우선은 이따 보시죠. 영천동으로 올라갈, 아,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본방 가니까 본방 가서 또 코로나 딱 잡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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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벽한 하루가 됐으면 좋겠네요. 이따 보시죠. 자, 우선은 착지가 나쁘진 않아요. 영천동 박스 근처에 여기 자이에 떨어졌는데 요렇게 좀 바, 바닥에서 키워 먹을 만한 게 있길래 키워보려고 했는데 안 커지. <laughs> 역시 키우는 건 쉽지 않다. 자, 우선은 십일자 박스인 건데 개인적으로 십일자를 매우 안 좋아하는 저로서 그래도 하나는 죽었지? 하면서 오랜만에 십일자에서 버텨볼까요? 십일자 포기했는데 아, 바닥 상황이 안 좋네. 바닥이, 그러니까 콜 상황이 안 좋네요. 이 착지는 그래도 나쁘지 않게 떨어진 건데. 자, 오늘은 분위기가 여기서 하나 수원 하나라도 줄 것 같거든요. 우선 여기서 타고 튀어나가 보도록 할게요. 이따 보시죠. 자, 원입니다. 이분 거 예전에 한번 잡은 적이 있었는데 영천동 그때는 저기 중리 저 안쪽에서 불러가지고 이게 칠만 원인가 팔만 원까지 제가 키워 먹긴 했었는데, 그때도 청계동 들렸다가 여기 정왕동을, 이 동원 아파트 뭐 동원 이거는 기억 안 나는데 하여튼 정왕동 가는 딱 이 경유지가 똑같아가지고 기억이 나는 콜이네요. 자, 우선 정왕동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정왕동 가서 부터 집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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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다 보면은 끝나지 않을까 싶은데, 자, 우선은 정왕동으로 넘어갈게요. 금정도 하나 주고, 매탄동 삼만 원을 잡았는데 출지가 잘못돼가지고 취소당해가지고 에이, 근데 뭐 정왕동 육만 원 나쁘지 않네요. 경유지가 있긴 해도. 이따 보시죠. 자, 정왕동이라 쓰고 거의 이 정도면 백오십인데, 아, 백옷을 주말이 아닌 평일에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만 뭐 거리상, 예, 여길 갈게요, 여길 갈게요, 여길 갈게요, 백옷으로 <laughs> 가야 될 것 같은데, 아, 개인적으로 좋아하진 않는데. 자, 우선 아, 백옷이라 이 시간에 푸단이 하나 있구나. 푸단 하나와 네, 한번 잘 비벼 보도록 하죠. 여기까지는 그래도 잘 타고 있네요. 월요일 치고 또. 아, 근데 뭐 이십 킬로미터에 뭐 있는 게 없네. <laughs> 요거 다섯, 여섯 개? 아, 백오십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. 아, 버스를 타고 이마트 쪽 가서 이마트에서 여기저기서 뜨는 걸 노리는 게 더 현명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자, 우선 이따 보시죠. 우선은 버스비 안 쓰는 게 최선이니까 이쪽에서 한번 보다가 눈치 싸움 해보죠. 자, 원입니다. 우선은 은계동, 은계동, 은계동. 이게 바-, 선택권이 없네요. 이마트 가는 버스는 있긴 하더라고요. 빨간 버스. 네, 빨간 버스가 있긴 한데 빨간 버스에 돈을 쓰고 싶은 마음은 없고, 차라리, 예, 은행동을 가서 은행동에서 하나 잘 잡아볼게요. 확실히 백옷은 저랑 맞지 않아요. 백옷이랑 친하지 않다. 그래도 주말에 백옷 좋아하는데, 왜냐면 아, 지금도 딴 데로 튀어나갈 거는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이제 집 쪽으로 꺾다 보니까 또 항상 이게 꺾으면서 이렇게 되는 건데, 꺾어서 문제지. 근데 또 집에 가야죠. 출근해야 되는데. 자, 우선 한 콜을 타고 일로 나왔는데 딱히 그렇게 희망적이진 않네요. 어마어마 어마어마 어마어마. 이 양쪽에서 아, 이게 무조건 사실은 광명 만 오천 원, 이만 원은 여기 무조건 주는 곳인데, 요즘은 열두 시밖에 안 되는데 벌써 아, 만 원에 택시 타야 되나 이 생각밖에 안 들고 정말 엉망이네, 엉망.
그래도 역시 일직동은 지금 시간에 콜이 많이 나오고 있네요. 일직동 쪽에 콜 좋고. 아, 근데 백옷에서 하여튼 힘들었네. 태. 아, 원래 은계지구 이쪽을 조금 더 빨리 올 수 있었는데 카카오에서 안 잡혀서 <laughs> 카카오로 떴었는데 안 잡혀가지고 좀 늦게 왔는데 좀 더 일찍 왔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. 자, 우선은 그래도 뭐 하나 정도 주지 않을까요? 우선은 박스가 은계지구니까 그냥 은계지구에 있고, 어차피 만원 택시를 타도 네, 여기서 타던 저기서 타던 똑같아서 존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인적으로 예, 은계지구 여기 박스가 개인적으로는 콜의 질은 더 좋다. 예, 콜의 질은 더 좋은데 모르겠네요. 어디서 줄지. 꼭 저쪽 롯데에 있으면 여기서 뜨고 여기에 있으면 롯데에서 뜨고 항상 그래왔기 때문에. <laughs> 자, 이따 보시죠. 자, 우선은 신월 칠동 어쩌고저쩌고 저쪽으로 줘가지고 <laughs> 신월 칠동으로 우선은 나가보도록 할게요. 신월동에서 광명 하나 안 죽었습니까? <laughs> 네, 그래도 여기 와서 그래도 신월동이라도 잡고 가네. 자, 우선은 신월동으로 나가보도록 할게요. 이따 보시죠. 신월동으로 가서 신월동에서 또 재밌게 집에 잘 가보도록 하죠. <laughs> 자, 짜잔, 여기까지는 우선 잘 도착했는데 여기서는 사실 뭐 줄 것 같진 않고 택시를 탈 것 같은데, 우선은 열두 시가 될 때까지는, 아, 한 시가 될 때까지, 오, 이런 거 그러니까 줄 수도 있어서 하필 마곡이야. 별래, 그러니까 이런 거 줄 수도 있어서 여기서 탈 건 아닌데 얼마냐? 와씨, 만 칠천 원이구나. 그럼 한 만 육천 얼마 나오겠네. 저거보다 조금 덜 나오긴 하던데. 아이, <laughs> 그 은계지구에서 타면 만 원인데 여기서 타면 만 칠천 원인 현실인데, 그래도 하여튼 시간이 아직 조금 더 있어서 조금 더 기다려보고, 우선은 마감을 하고 제가 택시를 탔으면 안 나타나는 <laughs> 거고 콜을 잡았으면 콜 잡았다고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. 사만 원, 사만 오천 원, 삼만 원, 그리고 뭐야 없어 왜 이렇게. 그리고 육만 원, 그리고 이만, 이만 팔백 포인트였나요? 네, 이만 팔백 포인트 해가지고 딱 십육만 원 찍었네요. 딱 십육만 원, 십육만 팔백 원. 근데 여기서 만 얼마, 이 거의 이만 원을 쓰니 뭐 배보다 배꼽이구만. 아, 근데 사실 이 화곡동하고 이쪽 바운드에서 솔직히 집 하나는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아직 한 시도 안 되는데 정말. <laughs> 택, 어우, 정릉 좋아요. 뭐라도 줄 것 같은 느낌. 자, 우선 여기서 마무리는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또 내일 뵙도록 하죠. 네, 내일 또 열심히 타보도록 할게요.